입시를 묻다 피기맘.
안녕하세요. 교감 채널의 체리쌤이에요. 오늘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서울국제고등학교 영재원 인문사회 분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서울국제고등학교에서 운영하는 영재원이기 때문에 고등학생을 위한 영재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과고에서 운영하는 것처럼 서울국제고등학교에서 선발 교육하는 대상은 중학생입니다. 모집 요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분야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말 그대로 인문사회 분야입니다. 인문사회 분야의 학생을 선발을 하며 현재 중학교 1학년 대상으로 총 40명을 선발을 해서 내년 중학교 2학년이 됐을 때 교육을 진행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중학생을 위한 인문사회 영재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자격은 접수 마감일 현재 서울특별시 소속 중학교 학생 1학년 재학생이면 되고요. 인문사회 분야에서 재능이나 창의성 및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고 발전 가능성이 큰 학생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다만 지원 시 유의사항으로는 중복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모든 지원자는 서울시 교육청 산하의 영재원은 한 곳만 응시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대학 부설은 별개입니다. 선발 과정을 살펴보면요. 선발 방법은 이전에는 작년까지는 지원, 추천, 그리고 지필평가 및 면접 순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올해 2021학년도 선발 방법은 지원과 추천, 그리고 지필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면접이 없어졌어요. 그죠? 단계별 선발 일정을 살펴보면 11월 18일 날 GED를 통해 온라인 접수를 시작을 하고요. 이 지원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담임 추천 그리고 학교 추천이 진행됩니다. 이때 담임의 추천이 점수화돼서요. 20점이 되고요. 그 다음 이 지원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12월 셋째 주 토요일인 이 12월 19일 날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의 지필평가를 보게 됩니다. 이때 창의적 문제해결력 및 글로벌 인성을 평가한다라고 합니다. 이때의 점수를 100점 만점으로 총 2개의 합산을 해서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럼 지필평가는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지필평가는 시험지는 약 12쪽 정도 있다라고 했고요. 지문이 있고 소문제가 있는 형태로 제시되었다라고 합니다. 문제는 소리 표기법이나 통계자료, 인과관계, 그리고 세계 2차 대전 당시 유대인 대학살의 전범으로 자신은 그냥 주어진 일을 맡은 일을 잘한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아이히만에 대한 지문이 나오고 거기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됐다라고 합니다. 내용은 수학과 국어, 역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출제가 됐고요. 2018학년도에는 한참 자율주행 차에 대한 이야기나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해에 질문으로 자율주행 차에 대해 내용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가 별로 없다 하더라도 시험지에 있는 질문을 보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문제로 제시가 되었다라고 하고요. 다만 이 소리 포기법 때는 된소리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랬을 때 된소리와 같은 기본적인 의미를 모른다라고 하면 해결에 조금 어려움이 따를 수는 있겠죠. 그랬을 때 지피평가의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보다 문제에 대한 정확한 답을 모르더라도 아는 걸 최대한 많이 쓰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합격자를 대상으로 봐도 아이들이 보면 아예 모른다라고 해서 비워놓는 아이들보다 뭐라도 쓰기 위해서 지문에 나왔던 내용을 해석하는 것으로 답을 모르더라도 그걸 해서 내가 최대한 아는 걸 많이 쓴 아이들이 합격률이 높았어요. 거기다가 100분 동안 100분 시험에 12쪽이나 되는 시험지를 보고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틈이 없어요. 빨리 풀어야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지문을 빨리 읽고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면접을 진행하지 않지만 면접에 나왔던 문제도 한 번쯤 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전 면접에서 어떤 게 나왔냐면 프랑스에서 진행한 이슬람 그 여성의 전통 의상인 눈을 포함해서 전신을 가린 의상 있죠. 그 부르카 복장을 공공장소에는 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아무래도 테러나 이런 것 때문에. 그랬을 때 그 부르카 금지법과 영국 사립학교의 고가 패딩 금지법에 대한 내용이 주어지고 이에 대한 문제로 이 법안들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에 대한 판단을 하고 그 이유를 함께 말하는 것, 그리고 그 규정들이 인권에 침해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이야기, 그리고 고가 패딩 금지법에 대해서 만약 지지를 한다면 그에 대한 근거가 어떤 게 있을까, 이런 문제들이 나왔다라고 해요. 이런 문제들은 지피평가로도 나올 수 있는 문제이니 기억을 해두면 좋겠죠. 그랬을 때 마지막으로 제가 국제고 인문영재원에 대한 질문들이 몇 가지 있어서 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국제고 영재원 과목은 들어갔을 때 과목은 무엇이 있나요? 갔을 때 무엇을 배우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랬을 때 서울국제고 영재원에서는 반을 계열로 나누어서 수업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정치, 경제, 철학, 인문, 역사, 지리로 나누어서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했고요. 기본적인 사회계열 과목들 외에도 영어, 수학, 과학 등의 과목도 수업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특히 정치, 경제 반에서는 수학을 많이 배운다라고 하네요.
두 번째, 인문사회 과목을 지원을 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요? 글쓰기 대회 같은 걸 나가야 하나요? 아니면 문제집이나 인강 혹은 독서 수업을 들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듣는데요. 일단 지필이나 올해는 없지만 면접은 시험 대비에 대해 이야기하는 듯한데 솔직히 글쓰기 대회나 인강, 학업 수업 등을 할 필요는 없어요. 시험 문제가 매번 바뀌다 보니까 시험의 유형을 알면 좋을지는 몰라도 이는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야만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에 다만 중요한 점은 지문을 읽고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지문을 잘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문사회 분야지만 과학이나 수학 문제도 나온다라고 하니 그 내용을 살펴보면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운 내용들이 상당히 심화되게 출제가 된다라고 해요. 스토리텔링식으로도 많이 출제가 된다라고 하니 인문사회인데 수학과학이 나올까라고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수학과학도 나온다라고 하니 이 점을 기억하고 있으면 시험 당일날 놀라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당일에 짧은 시간에 지문을 읽고 적지 않은 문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기라도 하면 진짜 시간이 부족하기 십상이니까 아, 수학과학 문제도 나올 거다. 지문이 길게 나올 수도 있고 짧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문사회 시험에선 무엇을 보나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앞 페이지에서 얘기를 했었죠. 앞에서 얘기했듯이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과목을 위주로 나와요. 특히나 국어와 사회는 교과서에서는 한 번도 배우지 않은 내용들을 지시문을 통해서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독해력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종종 사회 이슈 등에서도 나오고 올해 이슈들에서도 나오니까 올해 이슈들은 어떤 게 있는지 사회 경제적으로나 환경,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현재 이슈를 찾아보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수학이나 과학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개념 이해와 창의적 사고만으로도 풀리는 문제들이라고 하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수과학보다는 정말 국어나 사회 내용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실력은 어느 정도 돼야 합격할 수 있을까요? 학교 점수는 얼마나 나와야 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학교의 시험 점수는 전혀 필요가 없어요. 오직 인문영재원 지필검사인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 점수와 그리고 담임교사의 추천으로 선발을 하기 때문에 지필평가에서 필요한 독해력이나 기본 지식 등을 쌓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국제고 영재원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